방아타령 주제에 의한 해금협주곡입니다. 이 곡의 주제가 된 방아타령에 대해서 조금 풀어볼까 합니다. 방아타령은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를 좀 말씀해드리자면요. 먼저 이 경기민요의 방아타령이 있고요. 또 앞서 들으셨던 심청가의 방아타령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전자, 그러니까 경기민요의 방아타령을 주제로 이 곡이 쓰여졌는데요. 경기민요의 특징이라고 하면 가락이 밝고 흥겨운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흥겨움을 국악관현악단과 해금은 어떻게 풀어냈을지 기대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, 우륵국악단 상임단원 민성원 해금주자의 방아타령 주제에 의한 해금 협주곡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